자, 오늘의 첫 포켓몬, 오늘의 분위기를 주도한 이 포켓몬 과연 뭘까요? 피, 피카츄! <gasps> 아니, 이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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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황금 희귀카드 이거사 아, 이거사. 자, 오늘 게임 끝났네요. 벌써부터 첫 포켓몬 킬가르도. <laughs> 야, 이거 완전 오늘 게임 끝난 거 아닙니까? 야, 오늘 게임 끝났네? 아, 근데 나 얘 말고 고젯을 더 잘 쓰는데 약부형은 개인적으로 나 얘는 우르알스 할 때도 거의 안 쓰다시피 한 친구라서 잘 할 수 있을까? 아, 역카드 보, 말 뭐하러 봅니까? 이거 뭐가 나오든 이거보다 좋겠어? 아이고, 한카리아스씨, 아이고 아이고, 늦골라시 늦골라시 언더다시. 하하. 야, 오늘 시작부터 아주 예감이 좋아요. 자, 우리 친구 킬가르도씨예요. 안녕, 난 킬가르도라고 해. 내 얘기 좀 들어볼래? 나는 말이야, 킹실드를 쓸 수 있어. 무려 실드폼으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거든. 뭐야, 소금물? 아, 태태, 아짜! 아짜! 근데 급소에 맞았네요. 뭐야 저거? 뭐하는 친구지 이거? 자연의 분노를 쓰고 소금물 쓰는 그런 샘플 같은데 이상한 친구네. 저 입맛만 버렸어. 자, 나오는 친구는 메타그로스. 메타그로스 안녕. 자, 메타그로스 같은 경우는 지진이라는 아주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킬가르드 배틀 스위치. 일단 메타그로스 웬만하면은 기, 공격기를 꽉꽉 채우기 때문에 일단 랭업의 생각은 일단 없어 보이는데 역시 지진 공격이 들어가네요. 음...
자, 메타그로스의 지진 공격. 아, 킬가르도 버텼다! 그렇지, 그라시아. 좋았어, 좋았어. 자, 킬가르도의 배틀 스위치. 킬가르도의 섀도우볼. 자, 메타그로스 정도는 한 방에 보내줄 수 있는 충분한 화력을 내뿜을 수 있죠. 다음 친구 꼭꼭이었죠? 자, 우리 친구 꼭꼭이에요. Electric, Electric Maker. 야, 역시 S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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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랭크. 자, 여기선 야습으로 열심히 콕콕콕콕 꼭꼭꼭꼭 찔러줘야죠. 제 안경 다리는 어쩌, 어디다 팔았니? 아직 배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직 안 끝났어요. Magical Shine welcome. 자, 우리의 친구 모래성이당이에요. 모래성이당! 아주 완벽 그 자체. 대, 대꼭꼭이 병기. 대꼭꼭이 병기. 아나팡. 자, 모래성이당 대지의 힘. 아니, 갑자기 전자부여 쓸 수도 있죠. 못 배우는 것 같지만. 네? 모래성이당 어떤가요? 아, 모래성이당이 있었지? 전수목 나옵니다. 백 퍼센트예요. 뻔하지 뭐. 우리의 친구 야도란씨, 도란의 검이에요. 자, 야도란을 보고서 전수목을 보고서, 전수목이 야도란을 보면 무조건 십만 볼트를 쓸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야도란을 보면은 아, 전수목을 보고 쫄아서 교체를 하겠구만. 그래, 모래성이당이 나오겠지. 그렇다면 나는 최면술 제트를 쓸 거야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난 에브이를 꺼내 들어가지요. 가라 에브이.
들어와 들어와. 아, 자라나라 머리머리! 전수먹은 제트파워로 스피드가 올랐다. 전수먹이 전력으로 부르면 제트기술 제트치면서 매직 미러다! <laughs> 뭐야, 빗나갔어? 왜 내가 쓰면 빗나가고 제가 쓰면 맞고. 하참 세상 참 살기 힘들구만. 반딧불까지 쓰시네요 아주. 호호, 이거 참 해롭구만 해로워. 에브이의 사이코키네시스. 아, 못 잡았다. 내가 이 에브이를 살리면은 타점이 나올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버려야 돼 이거. 미안하다 에브이. 네가 조금만 더 강했더라면. 하, 원동하도다 분동하도다. 비스트 부스트. 별 의미는 없습니다. 자, 우리 친구 킬가르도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엔 섀도우볼 꽂아줄 겁니다. 분명 한카리아스가 나와요. 자, 여기서 야습 무조건 빼겠지만은 또 아까워할 수가 있다고. 전수먹을 특수공격이 사 랭크나 올랐거든. 게다가 이제 제트 기술은 못 쓰지. 자, 킬가르도의 야습. 그 다음엔 한카리아스가 나와요. 그 다음에 칼춤을 챙챙챙챙챙. 이게 베스트긴 한데 아마 스카프나 머리 뜯긴 친구 혹은 뭐 이 기타 이상한 친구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카가 없을 리가 없어. 나와 빨리. 여기까진 생각대로입니다. 물론 생각대로라고는 해도 나비나? 여기서는 킹실드 한번 써볼게요. 나비나 그냥 바로 내네? 뺄 건가? 왜 나비나 바로 내지? 자, 킬가르드 킹실드. 야, 있으면 아까 내지 그랬냐 멍청하게. 자, 섀도볼. 왜 지금 내지?
섀도볼. 아, 아프다. 하지만 괜찮다. 급소에 맞아도 나는 약점보험이니까. 자, 킬가르드 배틀 스위치. 자, 킬가르드 섀도볼. 나비난 잡아줘야 돼요. 약보도 터졌는데 못 잡으면 넌 사람이 아니다. 자, 그 다음 친구가 이제 뭐가 있을지. 오늘 급소 다섯 번 맞았어요? 허허. 나오는 친구는 꼭꼭꼭꼭꼭꼭. 자, 아까와 똑같습니다. 그냥 야습 쓰면 돼요. 야, 필드를 스위칭해야 되네. 자, 야습. 자, 이 정도면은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킹실드 쓰고서 야습 쓰는 게 나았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야도란이 그렇게 오래 볼 도발을 썼다? 야, 이거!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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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킬가르드한테 도발을 쓰냐! 자, 우리의 친구 킬가르도. 가르도 킬. 자, 너트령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밖에. 나오는 친구 화강도. 깡도화? 아픈 나누기 못 씁니다. 그래봤자 도깨비보. 자, pressure를 쓰는데 뭐 별 의미가 있나 싶어요. 뭐야, 먹다 남은 음식인가요? 먹다 남은 음식 좋죠. 자, 여기서는 이제 써야 될 기술, 우리의 친구 섀도우볼. 섀도우볼을 써야죠. 너트령을 쓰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정상적인 사람은 없어요. 화강돌의 기습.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 친구 씨 감사합니다. 기습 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킬가르드의 배틀 스위치. 자, 킬가르드의 섀도우볼. 잘가요 화강돌. 행복해야 돼. 뭐야, 안 잡혔어. 잡혔지 않았어. 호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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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습. 정해진 수순이죠.
예, 안녕히 가시고요. 따다다다다. 나오는 친구 너트령. 자, 너트령이 나왔다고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내가 킹실드를 쓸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킹실드의 사이사이 틈새로 씨 뿌리기를 콕콕콕콕 써줄 것이 틀림없기 때문에 차라리 섀도우볼을 쓰는 게 나아요. 뭐 그래봤자 뭐 독지르기 못 쓰고 써봤자 파워힙인데 뭐. 자, 섀도우볼 이 타로 잡아내버리면 됩니다. 역시 씨 뿌리기. 어차피 저 친구 방어막 없었고 여기서는 뭐 이것저것 기술들이 참 많지만은 섀도우볼 쓰는 게 제일이네요. 킬가르도의 섀도우볼. 좋았어. 게다가 여기서 나오는 친구가 한카리아스건 뭐건 간에 기띠는 이미 없고요. 갸라도스씨. 갸라도스 안녕. 자, 굉장히 많은 데미지를 받네요. 자, 갸라도스의 위협 받고요. 어쩔 수 없지 뭐 이건. 이 친구가 뒤를 보려면은 용의 춤을 쓰는 게 제일 현명할 텐데 쓸지 안 쓸지 잘 모르겠지만 음... 뭐가 됐든 간에 쓰든 안 쓰든 저는 그냥 섀도우볼 쓰는 게 이득이에요. 자, 메가진화합니다. 아싸 개꿀 핵꿀 꿀꿀꿀. 지진 쓰시든가. 아이고 용춤 감사합니다. 아이고 용춤을 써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왔어 맨? 차라리 죽여줘. 빨리 빨리 죽여줘. 야, 그러고 보니 나 메타몽 봤잖아. 왜 이래? 대타 있니? 대타 못쓰기 계속 따라가줘야 돼요. 야습 쓰지마. 깨물어 부수기. 생각 없이 쓰는 거구만. 이겼다. 자, 메타몽씨. 이봐요 메타몽씨. 자, 메타몽 변신을 쓰게 됩니다. 이 친구가 지금 메타몽이 스카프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왜냐? 내가 너트령으로 변신해서 스텔스록을 꺾 썼거든. 헷갈리라고 일부러. 자, 여기서 이제 지진을, 뭐야, 지진 없어? 그럼 깨부수긴 하겠지만. 자, 메타몽의 깨물어 부수기. 캉캉. 효과 별로인 듯하다. 폭포르기? 음, 괜찮습니다. 용춤은 안 썼네요, 이 친구. 자, 다음 더에 잡아주도록 하지요. 포고로 잡아줍시다. 물론 뭐 포고도 좋지만.
풀죽풀죽하게 할 수 있거든요. 안녕. 이렇게 이기면 돼요. 못 이길 줄 알았죠? 솔직히 말해봐. 딴딴딴딴 딴딴딴딴. 안 쓰넹. 팔로우 감사해요. 닌텐도 닫을라 했는데 <laughs> 못 닫게 됐잖아. 자, 물거품 마리아가 나오네? 암스타 키티 이미 깨졌죠? 자, 킬가르드의 섀도우 볼. 자, 이 정도면 충분해요. 킹실드. <laughs> 나 지금 던지고 있는데 왜 안 써? 계속 쓰네요, 이건 왜? 없나 진짜? 아직 덜 깼나? 근데 그런 거 치곤 레벨은 차있고 도구도 있고. 자, 킬가르드 배틀 스위치. <clears throat> 근데 뭐 쓰든 안 쓰든 상관없어요. 뚜루두루든. 해먹이 해먹이 해무기가 있네. 얘가 제트 쓰려고 그러는 건가? 빨리 감사해요. 뭐야? 왜 에이치피 회복을 해? 얘 방금 특방 떨어졌죠? 뭐, 뭐야?
아픔 나누기. 다음 턴에 잡으면 되는데 왜 이래? 이봐요! 이건 쓸데, 허먼 쓸데없는 저항입니다. 맹, 맹독을 못 거니까 이미 답이 없어. 엄청 극, 극초반 해먹인데 얘? 자, 해먹이 잡아내면서 승리를 거머쥐어야죠. 내용물 물질 거봐. 이것 봐. 옛날 그거야. 옛날. 옛날 샘플. 팔로우 감사합니다. 승리! 야, 이제 일 승 남았어.